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탄단지입니다. 오늘의 챔프 서포탱 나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자.
아하, 구, 구독 좋아요.
나르를 회생을 시켜보자. 탑나르를 많이 안하잖아. 서폿 나르로 회생을 시켜보는 거야. 원거리에서 너무 멀리서 때려대니까 진이 들어가면 안 돼. 나이스. 오, 둘 다 맞았네. 집 가나 보네.
아하!
미안. 어딜 집을 가려고. 에, 안 되지로. <laughs> 에, 집 가고 싶니? <laughs> 못 가, 임마. 똑같다. 견제만 하니까 되게 좋다. 좀 맞아야지. 오, 도망가. 나이스! 우리가 <laughs> 집 못 가, 임마. <laughs> 어, 집 가고 싶어? 절대 안 되지. 집 가서 태물망을 사옵시다. 오, 탱나르 좋다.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세 대, 아, 좋았어.
요! 슬로우! 톡! 나이스.
네 대, 다섯 대.
맞았죠? 맞았으면 얼마 가지 못했을 거야. 톡! 나이스! 콩. <laughs> 그렇지. 이게 나르지. 이게 나르야. 뭐 왔네? 아, 이번 왔구나. 다이브 치자고? 다이브는 좀 그런데. 아, 가자고? 다이브 그런데. 세나가 궁이 있어가지고. 야, 씨발 존나 아파. 아, 안됐다. 콩으로 점멸만 뺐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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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는 줄 알았어.
Surprise, motherfucker.
그냥 도망갈걸. 어, 씨발, 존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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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비켜! 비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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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라니. 갑자기 세나라니. <laughs> 깜짝 놀랐네. 아이씨, 그래. 나이스! 나이스! 콤보 오졌다, 진아. 이제 없으면 궁 그냥 맞아야지. 맞고, 어, 제사상 기도해야지. 제사상에 맛있는 거 올라오게 해주세요 해야지.
아하!
<laughs> 탱으로 가니까 죽지도 않고, 어, 잘 죽지도 않고 너무 좋은데? 어? 이렇게 견제도 되고. 야, 진하고 티키타카가 되게 잘 맞아. 와! <laughs> 야, 나르 쌉캐리다! 어, 내, 뭐야, 내가 더블 킬이네? <laughs> 내가 더블 킬이네? 펀, 꽝. <laughs> 트리플 킬! 나르, <laughs> 서폿 나르인데 트리플 킬.
좋아요. <laughs> 야, 내가 다 먹었어. <laughs> 큰일 났다. 내가 킬 다 먹었어. 배신한다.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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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탈진 걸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죽여, 죽여! 나이스! 아, 와드였다, 이 자식아! <laughs> 맛있다. 아니, 내가, 자꾸 내가 먹네. 바로 먹자, 바론. 그래, 그래. 오, 제일 강한 놈 둘이 죽었네. 우와! <laughs> 뒤져! 올 줄 알았다, 이 자식아! <laughs> 넘어오면 뒤지는 거야, 임마. <laughs> 어? 바로 벽에 대가리 맞고 기절이여. 아, 이거 안 와도 되겠는데? 와, 나르 궁극기 왜 이렇게 빨리 도냐? 이십구, 이십구 초? 이십팔 초? 미쳤는데? 뭐야? 궁이 왜 이렇게 빨리 돌아? 왕. 뭐야? 평타. 아, 나이스! <laughs> 아트록스 솔킬. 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야, 아트록스 근데 뭐 피 없어가지고 <laughs> 솔킬을 하기에도 그렇다. 일단 이겼어요, 한타는. 한타라, 한타인가? <laughs> 부숴, 부숴. 어차피 세 명 죽었어. 저 새끼들 오합지졸이야, 오합지졸. 아우, 어우, 어, 이건 좀 무섭다, 야. <laughs> 이건 못 가겠다. 이가, 엥, 잘가. <laughs> 도망갑시다. 엥, 또 빠르지. 아, 어, 분노가 식는다. 아, 씨발. <laughs> 갑자기 게임 터졌다. <laughs> 역전 각이야, 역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 나오면 역전이야, 이거. 다 나왔다, 다 나왔다. 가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근데 무리했어, 무리했어, 지금. 달려, 달려, 달려. 다 잡아, 다 잡아, 죽여, 씨발. 우와, 아까 그 상황 그대로죠? <laughs> 아까 우리 그 상황 그대로야, 이거. 미드? 어디 갈 거야, 얘들아? 아까 그 상황 그대로야. 맞다! 씨발, 이 새끼 죽여버려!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게이득. 궁 쓰겠지? 그래, 그래. 너 못 도망가, 임마. <laughs> 잘 가라. <laughs> 야, 저기서 집을 갈 생각을 하네. 궁돌 개짧다, 진짜.
씨발. 존나 아프다. 야야야, 여기 좀 봐줘! 여기 좀 봐줘! 오공한테 구멍으로 끌렸네? 아, 얘들아, 오공한테 너무 억울하고 끌렸다.
아군이 당했.
<laughs> 진은 사네 또. 진이 뺏을 수 있겠는데? 오히려 아트를 잡겠는데? 콩, 콩. 한 대만. 와, 그렇지. 오히려 잡았네. 아트가 뻘짓했네, 뻘짓. 한 대, 한 대! 나이스! 오! 오야! 오야!
Surprise, motherfucker.
이 새끼 잡으면 된다. 탈진. 어딜 도망가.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아트록스 내가 끊었다. 야, 미쳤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카시야! 카시야! 할 수 있지? 카시야, 그래, 슬로우라도 걸어. <laughs> 슬로우 셔틀아. 잡아야 돼. 나이스! 오공 무리했죠? 당황해가지고. 내가 딜 좀 세 친구야. 내가 좀 단단해. <laughs> 어, 세나야, 니 딜로는 나 못 잡아, 절대로. 내가 좀 단단해. 아, 나르 캐리다.
나
나르가 아트록스 캐리했다.
파괴했습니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서포 차이야, 임마. 와, 미쳤어. 아, 다행이다. 이겼다. 아, 정말 힘들었다, 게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탄단지 유튜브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